오늘 소개해드릴 회사는 AT&T입니다. 토스 커뮤니티에서도 안정적인 배당금 정책과 이백조대의 매출로 투자자들의 선호 종목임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저는 비즈니스 측면에서 AT&T의 히스토리를 꼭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주가는 원화로 이만 팔천 원대이고요. 매출은 이백조 이상의 영업이익 십삼 퍼센트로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십일 년 씨케이 보고서에 의하면 역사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T&T는 다국적 통신회사로 알려져 있고 천구백팔십삼 년 지역전화 지주회사로 설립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독점 금지 법안에 따라서 AT&T와 일곱 개의 지역회사로 분사되기도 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세 가지 그룹 합병을 통해서 유선사업도 확장을 했습니다. 특히 세 가지 그룹은 퍼시픽 텔레시스 그룹과 잉글랜드 텔레커뮤니케이션, 아메리테크로 전화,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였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합병으로 에스비씨 커뮤니케이션에서 AT&T로 상호명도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전기통신회사 벨사우스를 인수하면서 사업 영역을 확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무선 제공업체 인수와 구십팔 년에 인수한 코네티컷 아이엘이씨 사업도 매각하면서 사업 영역을 명확히 했습니다. 아이엘이씨라는 건 기존 시내 전화 사업자를 의미하는데 주로 AT&T 분할로 탄생한 아이비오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이천육 년에 인수한 전기통신회사 벨사우스가 대표적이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디지털 위성방송 서비스인 다이렉트 티비도 인수하여 사업 규모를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미디어 콘텐츠 회사인 타임워너를 인수했고요. 그리고 광고 캠페인을 진행할 수 있는 앱 넥서스 플랫폼도 인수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무선, 유선 사업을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오월에 워너미디어와 디스커버리 계약에 따라서 주식 교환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너무 핫하다 보니까 다큐멘터리 강자인 디스커버리와 합작 법인을 통해 동영상 오티티 서비스를 만들 것 같고요. 이러한 엠앤에이를 통한 사업 전략들이 성공적으로 시장에 통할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전통 배당주인 AT&T 중요한 역사를 한번 살펴봤는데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